아빠가 읽어주는 동화. 강아지는 멍멍, 오리는 꽥꽥. 얼룩이 강아지가 친구들에게 반가워. 누렁이 강아지도 달려와. 반가워. 엄마 오리 아기 오리 헤엄치러 가다가 <laughs> 안녕 돼지도 반갑다고 <laughs> 안녕 고양이가 세수하고 놀러 와서 같이 놀자 꼬박꼬박 졸던 고양이가 눈 비비며 그래, 앞바닥이 뒷짐지고 어디 가니 얼룩소가 느릿느릿 풀 뜯어가지. 강아지는 멍멍, 오리는 꽥꽥.